어느 날 평화롭게 인터넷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구조도 간단한데다 웃기고 엄청난 속도로 터치가 잘 작동할 것 같아서 만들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모터가 필요합니다. 모터는 이렇게 회전 움직임을 하는데요. 저는 앞뒤로 움직이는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터를 앞뒤로 움직이게 하려면 회전하는 중심부 말고 바깥쪽에 축을 하나 추가해서 회전시키면 직선 운동을 할 수 있죠. 그래서 해당 부품을 쓰리디로 만들고 출력해왔습니다. 원래 이런 부품은 회전하면서 생기는 진동을 막기 위해 자동차의 크랭크샤프트처럼 양쪽 무게 밸런스를 맞추는데 이것은 가벼워서 그냥 그것까진 고려하지 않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제 이것을 여기에 끼워보려는데 턱이 있네요. 이런 것 따위는 벨트 샌더로 갈아버리면 되죠. 엉, 순식간에 갈리렴. 이제 잘 들어가네요. 그리고 전원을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데 여기에 베어링을 연결하면 되죠. 그리고 손가락을 움직이게 만들 반지 같은 짝대기도 쓰리디로 제작하고 출력했습니다. 여기에 베어링을 꽂고 모터와 연결하면 실제 손가락으로 작동하는 오토터치 완성이죠. 속도를 한번 볼까요? 이 기계 없이 아무리 손으로 해도 이런 속도가 절대 안 나옵니다. 배속 걸은 거라고 할까봐 시계를 놓고 해볼게요. 실제 속도입니다. 하하하. 어, 어, 손가락. 어. 와, 근데 이거 하고 나니까 손가락 관절이 이거 작살나는 기분인데, 그러면 더 빠른 속도로 가봅시다. 다른 방식으로 운동에너지를 만드는 장치를 가져왔어요. 이거 이렇게 보여도 엔진인데 안 쓴 지 오래돼서 분해해놨거든요. 조립하고 기름칠을 좀 하겠습니다. 이 엔진은 불을 붙인 다음 회전시키면 시동이 걸려요. 그런데 기름칠을 많이 해서 그런가 기름이 막 튀는데 좀 닦겠습니다.
계속 튀네. 이거 어떡하지? 아씨!
아무튼 이 엔진은 스털링 엔진이라고 하는데 가열을 통한 공기 압력과 크랭크축 회전을 통해 움직이는 원리를 가진 엔진입니다. 그런데 이거 대체 어디에 쓰는 거죠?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생기 잃은 남자의 눈동자를 초롱초롱하게 만들 때 쓰죠. 제가 모터에서 했던 것처럼 앞뒤로 움직이는 왕복 운동이 회전 운동으로 바뀌죠. 그래서 특별히 다른 것을 만들 필요 없이 이 부분에 반지 막대기를 연결하면 되겠는데 테스트하다 보니까 뽕! 아니 이게 오래돼서 그런가 발사되면 안 되는 부분이 발사돼버리는 모습이 그냥 개같이 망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다른 엔진을 가져왔죠. 최대 만 이천오백 알피엠까지 회전이 가능한 소형 사행정 엔진입니다. 실제 작동하고 꽤 강한 출력을 내죠.
이야, 그런데 이것도 갖고 있으면 대체 어디에 쓰는 거죠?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멈춰버린 남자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데 씁니다. 이 엔진에도 회전하는 부분이 많은데 여기 너트 부분에 모터와 마찬가지로 직접 제작한 회전부를 달고 손가락을 연결하고 시동을 걸면 엄청난 진동기가 완성됩니다. 예, 예, 마찬가지로 개망했죠. 예. 엄청난 진동으로 판에서 엔진 자체가 떨어져 버렸어요. 예. 너무 강한 탓일까? 그래서 회전에서 조금 더 자유로운 날개 부분에 축을 연결할게요. 이 날개 부분은 엔진과 완전 물려있지 않아서 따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힘을 덜 받겠죠. 이전과 마찬가지로 직접 제작한 회전부를 달고 게이밍 손가락이니까 게이밍이라는 그 특유의 단어 하면 항상 보이는 이런 엘이디 불빛 뭔지 알죠? 예. 그런 거 부착해주면 이게 게이밍 손가락이지 다른 게 게이밍 손가락입니까? 이제 손가락을 연결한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 예, 또다시 개같이 망했죠? 이 사행정 엔진은 손가락 오토터치용으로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처음에 했던 모터 오토터치를 고정시켜서 컴팩트하게 쓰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네요. 반지축을 라이터로 지져서 물렁하게 만든 다음 꺾습니다. 그리고 최고급 고정용 장갑에 고급 테크놀로지인 폴리프로필렌으로 만들어진 접착도구로 고정을 시키면 게이밍 글러브 완성입니다. 이제 이것을 착용하면 핸드폰부터 키보드에까지 사용해서 가상세계를 평정할 수 있고, 게다가 현실세계까지 사용 가능한 자동화 장치이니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보세요.